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KBO 리그에 찾아온 가장 큰 변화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야구가 확 달라집니다. 팬들이 체감할 수 있을 만큼, 선수들이 긴장할 만큼, 그리고 경기의 흐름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한국형 피치 클락이 다음 시즌부터 더 빨라진다는 소식입니다. 2025 시즌부터 전격 도입된 피치 클락은 이미 올 시즌 KBO 리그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투수가 공을 오래 쥐고 고민하던 장면, 타자가 끝없이 루틴을 반복하던 모습은 점점 사라졌고, 경기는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KBO는 다음 시즌부터 피치 클락 시간을 다시 한번 줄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주자가 없을 때는 18초, 주자가 있을 때는 23초. 올 시즌보다 각각 2초씩 더 빨라집니다. 단 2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야구에서는 이 2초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처음 피치 클락이 도입됐을 때를 떠올려보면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야구가 너무 급해진다, 투수들이 숨 쉴 틈이 없다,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다, 는 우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진행될수록 흐름은 분명해졌습니다. 경기는 빨라졌고 몰입감은 오히려 더 강해졌습니다. 팬들은 지루함 없이 경기를 끝까지 보게 됐고 긴 이닝 중간에 흐름이 끊기는 일도 줄어들었습니다. KBO가 피치 클락을 더 줄이기로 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국제 기준에 맞추겠다는 명확한 방향성입니다. 현재 메이저리그에서는 주자가 없을 때 15초, 주자가 있을 때 18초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KBO 위 기준은 아직 그보다는 느리지만 점진적으로 간격을 줄여가며 세계 흐름에 맞춰가겠다는 의지가 확실히 드러난 결정입니다. 이 변화는 투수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는 공 하나 던질 때마다 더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사인을 받고 주자를 확인하고 다음 공을 선택하는 모든 과정이 압축됩니다. 실투 하나가 나올 가능성도 커지고 체력 소모 역시 훨씬 빠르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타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긴 루틴으로 호흡을 가다듬을 시간은 점점 사라집니다. 타석에 들어서면 바로 승부에 들어가야 하고 투수의 템포에 빠르게 적응해야 합니다. 결국 피치 클락은 투수와 타자 모두에게 더 높은 집중력을 요구하는 장치가 됩니다. 이로 인해 경기 양상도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빠른 템포 속에서 과감한 승부가 늘어나고 볼넷을 얻기 위한 긴 승부보다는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나서는 장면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홈런 한 방, 실책 하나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순간도 더 자주 나오게 됩니다. 팬 입장에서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경기 시간이 줄어들고 중간에 늘어지던 흐름이 사라집니다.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전개가 이어지며 야구가 훨씬 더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로 느껴지게 됩니다.
특히 젊은 팬층이나 처음 야구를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훨씬 친숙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KBO는 또 하나의 큰 변화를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배트 규정입니다. 최근 야구계에서 화제가 됐던 이른바 어뢰 배트처럼 새롭게 개발되는 배트들을 시즌 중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을 유연하게 바꾸기로 했습니다. 과거에는 시즌이 시작되면 공인된 배트만 사용이 가능했고, 새로운 배트가 등장해도 바로 도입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먼저 사용되던 배트들이 국내에서는 규정 문제로 막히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KBO는 이런 부분이 기술 발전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시즌 중에도 추가 공인 절차를 통해 새로운 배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었습니다. 일정 기간 안에 정해진 절차를 거쳐 승인을 받으면 시즌 도중이라도 새로운 배트를 공식 경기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선수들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동시에 야구 장비 기술 발전을 빠르게 반영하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변화는 타격 스타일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배트의 무게 배분, 스윙 궤적, 타구 속도까지 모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선수는 새로운 배트를 통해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고, 어떤 선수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장비 적응 능력 또한 중요한 경쟁 요소가 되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피치 클락 단축과 배트 규정 완화, 이 두 가지 변화는 결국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더 빠르고, 더 역동적이고, 더 국제적인 야구입니다. KBO는 더 이상 국내에만 머무는 리그가 아니라 세계 야구 흐름과 나란히 가겠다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변화에는 혼란이 따릅니다. 시행 초반에는 불만도 나오고 논란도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야구는 지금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선수와 팬 모두에게 새로운 긴장감과 재미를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즌 더 빨라진 피치 클락 속에서 어떤 명승부가 나올지, 새로운 배트가 어떤 타격 혁명을 만들어낼지, 그리고 이 변화가 KBO 리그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끝까지 지켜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야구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KBO는 가장 빠른 속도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